안녕하세요, 여러분. 주택을 임대하고 있다면 먼저 임대 개시일로부터 20일 이내에 사업자 등록을 하고 매년 2월 10일까지 사업장 현황 신고를 한 다음에 5월에 종합소득세 신고를 해야 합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사업장 현황 신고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임대주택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2월 10일까지 사업장 현황 신고를 해서 수익금액 신고를 해야 합니다. 일단 사업장 현황 신고를 하기 위해서는 필요한 정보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필요한 정보는 세무서의 사업자 등록 시 부여받은 사업자 등록번호와 구청의 임대업 등록 시 부여받은 임대업 등록번호가 필요하고요. 두 번째는 임대하는 사업장의 주소, 면적, 취득 일자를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임차인의 주민번호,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임대사업장의 보증금과 월세의 정보가 필요합니다. 먼저 서류를 정리해서 필요한 정보가 다 있는지 체크를 하신 다음 사업장 현황 신고서와 주택임대사업자 수익금액 검토표를 작성하시면 됩니다. 주택임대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문의를 주시는 게 주택수 산정하는 것과 매출액 계산하는 건데요. 그래서 주택수 카운팅하는 방법과 그리고 매출액 계산하는 방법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주택수를 어떻게 계산하는지 먼저 설명해 드릴게요. 주택임대소득 계산할 때에는 본인과 배우자의 주택을 합쳐서 계산을 합니다. 부부끼리만 합산을 하는 것이고 직계 존비속이 보유한 주택수는 포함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다가구 주택은 하나의 주택으로 보고 보증금이 과세 대상에서 제외되는 소형주택 판단에서도 하나의 주택으로 봅니다. 공동 소유의 주택은 지분이 가장 큰 자의 소유로 계산하되 지분이 가장 큰 자가 2명 이상인 경우에는 각각의 소유로 계산을 해야 합니다. 다만 지분이 가장 큰 자가 2명 이상인 경우에는 서로 합의해서 둘 중 한 명을 당해 주택의 임대수익 귀속자로 정한 경우에는 그 자의 소유로 계산하고 부부 공동 소유 주택을 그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임차나 전세받은 주택을 전대하거나 전전세하는 경우에는 당해 임차 또는 전세받은 주택을 임차인 또는 전세받은 자의 주택으로 계산을 합니다. 이렇게 주택수를 계산을 했으면 임대하고 있는 주택들에서 발생한 임대 수입에 대해서 매출 신고를 해야 하는데요. 임대 수입은 월세 수입과 보증금 수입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월세 수입은 부부 합산해서 2주택 이상인 경우에 과세가 됩니다. 주택 하나만 소유한 경우에는 비과세가 되고요. 그런데 그 한 주택이 보유하고 있는 주택 하나가 고가주택이나 국외에 소재하고 있는 주택이라면 해당 주택에서 발생하는 월세 수입은 과세 수입에 포함시켜야 합니다.
여기에서 고가주택이라고 하는 것은 과세기간 종료일, 즉 12월 31일 또는 당해주택의 양도일 현재 국세청 기준시가에 의한 기준시가가 9억 원을 초과하는 주택을 말합니다. 고가주택일 경우 본인이 거주를 하면서 일부분만 타인에게 임대를 해주는 경우에는 일부분에 대해서도 과세가 된다는 점 주의를 해주셔야 합니다. 다음은 보증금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보증금은 부부 합산해서 3주택 이상이면서 보증금의 합계가 3억 원을 초과할 경우에 과세가 됩니다. 보증금을 받았다고 모두 합산되는 것은 아니고 40제곱미터 이하이면서 기준시가가 2억 원 이하인 주택은 소형주택이라고 해서 주택수 산정과 보증금 계산에서 모두 제외됩니다. 보증금은 간주임대료라고 해서 보증금에서 일정 부분 임대료로 간주해가지고 과세를 하는 것인데요. 계산식을 보면 임대보증금 마이너스 3억 곱하기 임대일수 곱하기 60% 곱하기 2.1% 나누기 365입니다. 3억을 뺄 때는 순서가 있는데요. 보증금 적수가 가장 큰 주택의 보증금에서부터 3억 원을 공제해야 합니다. 보증금의 적수라는 것은 보증금의 임대 기간을 곱한 금액을 말합니다. 간주임대료 계산할 때 3억 원 이상의 판단은 부부 합산해서 주택수를 계산하지만 임대수입 계산은 각각 별도로 개별적으로 계산을 해야 합니다. 즉 3억 원의 공제는 계산할 때 각각 공제가 된다는 얘기가 됩니다. 그리고 공동사업 임대주택의 경우에는 공동사업장을 1거주자로 보므로 공동사업장의 보증금에서 3억 원을 공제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사업장 현황신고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는데 도움이 되셨나요? 사업장 현황신고는 홈택스에서 진행하시거나 세무서에 방문해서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임대주택을 갖고 있는데 1년 내내 공실이거나 실적이 없는 분들은 스마트 어플 손택스로 무실적 신고가 가능합니다. 만약 임대주택이 너무 많거나 연도 중에 보증금이 변동되었거나 임차인이 변동된 경우 등 이슈가 많은 분들은 계산이 복잡하고 어려우니까 세무대리인의 도움을 받아서 신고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사업장 현황 신고를 하지 않으면 수익금의 결정을 위한 현장 확인 대상자로 선정되어서 국세청에서 방문하거나 조사 대상이 될 수 있다고 하니 임대주택이 있는 분들은 2월 10일까지 사업장 현황 신고 놓치지 마시고 꼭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번엔 더 유익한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